프로미의 약속 이야기 서양편. 예? 슈! 안녕하세요. 저는 약속대장 프로미예요. 사람들은 왜 약속을 할 때 이 새끼손가락을 거는 걸까요? 서양에서 제일 먼저 새끼손가락 약속이 시작된 곳으로 가보자고요.
아니 이봐요. 고기를 산 데서 내가 귀한 텃새를 잡았는데 이제 와서 아니라고요?
아이, 내가 언제야?
에이,
딴 여자랑 결혼하게 됐다고 나를 뻥쳐?
내가 언제 너랑 결혼한다고 했냐? 아!
소 염을 다 주면 사탕 사준다고 했잖아요. 엄마는 거짓말쟁이!
아니 이 양반이 진짜 내 말이 뭘로 듣는 거야? 그만 그만! 불날이 끓이지 않으니 이 일을 어쩔꼬?
글을 모르는 백성들이 말로만 약속을 할 뿐이라 일부러 이를 어기거나 기억하지 못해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그럼 그를 가르치도록 해라.
하지만 일이 고되고 바쁜 백성들에게 글자를 가르치는 건 힘도 옵니다. 폐하, 강 건너편 마을에는 그러한 분란이 거의 없답니다. 그들은 이렇게 서로 새끼손가락을 걸며 약속을 한다고 하는데요. 새끼손가락을 영혼이 들어가는 통로로 여겨 영혼끼리 맞닿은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라 그리 믿는답니다.
오, 좋은 방법이다. 여봐라! 이 풍습을 왕국 전체에 전파시키도록 하여라. 예!
여러분, 제 머리 모양이 왜 새끼손가락인지 눈치채셨죠? 이 새끼손가락으로 모든 약속을 지켜드리겠다는 뜻이에요. 예? <laughs> 언제 어디서라도 새끼손가락을 들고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프로미! 하고요. 그 어떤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켜드리겠습니다.